저는 이렇게 그려볼게요.
반반 그리시네요.
네, 그리고 나머지 반을 이어서 연결해 보겠습니다. 브러쉬에 젤을 잘 묻혀서 한 번에 쫙 지나가 보도록 할게요. 붓이 틀어지지 않도록 중앙 딱 잘 잡아주시고 하나, 둘, 셋 위치 잡고 슉 3분의 2 위치에서 샥 간격의 중심 그리고 가장 끝쪽. 저는 이지 소프라고 되어 있는 이 베이스 젤을 사용할 거예요. 엄지에서부터 시작하셔도 되고 원하시는 손가락부터 하셔도 되지만 오른쪽에서부터 이렇게 바르다 보면 이렇게 찍게 돼요.
그러네요.
그래서 저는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진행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젤을 바를 때 자꾸 기포가 생겨요, 먼지가 들어가요 하시는 분들은 젤을 이렇게 치덕치덕 하시는 분들인 경우가 많아요.
아, 네.
젤은 치덕이지 말고 한 번에 깨끗하게 덜어서 사용하시고요. 프리 엣지에서부터 반씩 발라서 올라가면서 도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베이스 젤이 깨끗하게 발려야 그 위에 컬러 젤도 잘 발리는 거기 때문에 베이스 젤을 최대한 넘치지 않도록, 혹시라도 넘쳤으면 그 부분을 깨끗하게 정돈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발라주시고 표면에 먼지가 있는지 기포가 있지 않은지 확인해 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프리 엣지 선단까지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다른 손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그 사이에 엄지 손톱에 젤이 흐르고 있겠죠.
네, 어떡하나요?
우리 한 손가락씩 큐어링을 하시기엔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은 핀 타입의 램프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베이스 젤 발랐다 그러면 핀 타입 램프를 이용해서 빠르게 각 큐어링 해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때 거리는 가까울수록 빠르게 큐어링이 됩니다. 핀 타입 램프와 큰 기계 램프가 혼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핀 타입 램프를 잘 활용하시면 완성도도 올라가고 시간도 줄이실 수 있어요. 큐티클 라인 예쁘게 맞춰주시고 양이 두꺼워지지 않도록, 그리고 앞선까지 잠깐 젤을 옆으로 치우치게 놓으시고 이렇게 핀 타입 램프로 가볍게 5초 정도 고정만 해주세요. 각각 5초씩 큐어링을 했고요.
네.
이렇게 완성된 상태 그대로 큰 램프에 30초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네.
제가 사용한 핀 타입 램프는 버튼이 엉덩이에 있어서 한 번에 착 누르기가 쉬워요. 램프가 굉장히 짱짱해서 3초에서 5초만 베이스 젤을 고정해주셔도 충분히 고정이 잘 되더라고요. 이거 추천드립니다. 큐어링이 되는 동안 난 무엇을 하느냐?
무엇을 하느냐?
브러쉬를 닦고 젤 마블을 그릴 수 있는 세팅을 지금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다펜디시에 젤 클렌저를 덜고 호일에다가 젤을 한번 덜어보도록 할 텐데요. 8 곱하기 8cm, 가로 8, 세로 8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 다섯 손가락 다 진행할 수 있는 양을 덜어주시면 됩니다. 두 개의 간격은 조금 멀리 띄워놓고 덜어주셔야 내가 하는 동안 번지지가 않고요. 0.5호 2개, 5호 하나. 딱 국시에 적합한 두께의 브러쉬인데요.
네.
0.5호 브러쉬는 각각 컬러에 맞게 하나씩 준비를 해주셔야 시험에서 능률을 올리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수정용으로 사용할 5번 브러쉬까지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키친타올에 꺼내놓고 준비를 하고 모델 손이 나오면 그때 바로 시술 들어가시면 됩니다. 왼쪽에서부터 부채꼴 마블링 시작하겠습니다. 베이스 젤이 잘 발려 있었다면 이렇게 바르기만 해도 표면이 예쁘게 나올 거예요.
매끈하네요.
제가 여기 살짝 묻혀봤는데 이따가 닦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금 현재 미경화 안 닦았습니다.
네, 미경화 젤은 안 닦으셔도 됩니다. 큐티클 라인에서부터 사이드 월, 그리고 라인이 예쁘게 잘 잡힐 수 있는지 확인하시면서 컬러 발라주시고요. 컬러는 one coat 이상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발색이 좋은 이런 예쁜 젤을 사용하신다면 one coat만 하셔도 되고, 가지고 있는 게 좀 투명하게 비치네요. 그럼 two coat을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묻은 부분은 젤 클렌저에 브러쉬를 적셔서 물기를 쫙 빼주세요. 브러쉬에 물기가 남아있지 않아야 번지지 않고 수정이 가능합니다. 옆쪽에 살짝 묻어있는 부분을 지워주시고 이렇게 살짝 닦아서 주변에 묻어있지 않은지 확인해 주시고요. 이 상태로 핀 타입 램프로 고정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젤마블 하실 때 앞선도 꼭 발라져 있는지 체크를 하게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내가 앞선을 잘 못 바르겠다, 그럼 표면 바르기 전에 이렇게 손가락을 세우셔도 되고, 아니면 손을 뒤집어서 프리 엣지를 보는 상태에서 이렇게 바르셔도 되거든요.
네.
편하신 방법으로 앞선을 먼저 쫙 채우고 각 큐어링 해놓고 그리고 나서 표면에 발라주셔도 됩니다.
핀 타입 램프는 쓸모가 많네요.
네, 정말 이모저모 쓰기 좋은 필수템입니다. 그리고 혹시 큐티클 쪽에 묻었다고 하면 브러쉬로 살짝 다듬어 주시고 큐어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작은 핀 타입의 램프는 꼭 충전을 잘 해가시고 너무 먼 거리에서 조여주지 마시고 가까운 곳에서부터 쬐어주셔서 잘 큐어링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5초 정도 큐어링을 해주시고 전체 램프에 30초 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동안에 브러쉬를 잘 세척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클렌저를 살짝 통통통 적셔주시면서 브러쉬를 풀어주세요. 이때 브러쉬에 물기가 남지 않도록 또르르 말아가면서 잘 흡수시켜주세요. 요 위에 미경화 젤이 좀 남아있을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사실 제가 사용한 이 젤은 미경화가 거의 묻어나오지 않을 만큼 깨끗하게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 좋은데요?
네, 마블링은 완전히 굳혀준 채로 다음으로 넘어갈 거기 때문에 사실 원하시는 손가락부터 진행해 주셔도 돼요. 저는 중지부터 하는 편입니다.
네.
브러쉬로 선을 그리실 때 꼭 중요한 점이 다들 이렇게 끝에만 묻혀서 그리세요.
네.
이렇게. 그럼 스케치하듯이 한 올 한 올 그리셔야 되거든요. 근데 브러쉬 전체에 이렇게 먹이듯이 붓을 정리해 주시고 이 상태로 딱 놓고 끌고 가시면 그게 선이거든요. 이러면 시간을 훨씬 단축시키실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그렇습니다.
저는 적셔서 붓을 얇게 빼서 이 상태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전체 높이의 중앙쯤 점을 찍어주시고 제일 밑에 네 번째 선의 높이 그리고 좌우 폭을 잡고 이렇게 둥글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마블링의 선이 잘 안 그려지시는 분들은 제가 붓을 어떻게 잡고 어떻게 컨트롤하는지를 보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붓끝과 함께 선생님의 손을 봐야 되겠네요.
네, 맞아요. 붓을 세워서 앞면만 쓰지 않고 붓을 눕혀서 브러쉬의 옆날을 이용합니다. 그리고 제일 밑에 이 면적이 선명한 하얀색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앞선은 흰색으로 칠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중앙에서 요만큼의 폭을 기억하시고 둥글기를 따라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돌려서 이제 두께 일정하게 잡아주시고 반대쪽도 이렇게 그리셔도 되고 반대로 이렇게 그리셔도 되고 편하신 방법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아래쪽에 간격을 똑같이 나눠서 아래서부터 그려주셔도 되고 반반 그려주셔도 되고 편하신 방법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그려볼게요.
반반 그리시네요.
네, 저는 요즘은 반반이 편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위치를 잡으셨으면 이제 두께를 잡아주실 건데 빨간색, 흰색, 빨간색, 흰색, 빨간색, 흰색의 두께가 모두 동일할 수 있도록.
약간 두껍게 해야 되겠네요.
네, 저는 붓을 이렇게 눌러서 원하는 두께가 나오면 그대로 끌고 가요. 그리고 나머지 반을 이어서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랫선에 부족한 부분 살짝 채우고 윗선에 부족한 부분 채워서 모양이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나올 수 있도록 합니다.
네.
빨간색 선을 채워보도록 할 건데 약간 편법으로 빨간색을 채우지 않고 마블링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제 빨간색은 간격 그대로 따라만 가주면 되기 때문에 브러쉬에 젤을 잘 묻혀서 한 번에 쫙 지나가 보도록 할게요. 사실 이때 건드릴까 봐 안 채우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걸 잘 해내는 게 우리 과제니까요. 그리고 이때 생각하시는 것처럼 정말 칼같이 깨끗하게 그리지 않으셔도 돼요. 마블링이 되면서 어느 정도 넘어갈 건 넘어가고 만날 건 만날 거기 때문에 두께에 큰 변화가 없도록만 유의하시면서 컬러를 채워주세요. 그리고 혹시라도 안 예쁜 부분, 흰색을 만나면서 흰색이 넘어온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부분은 빨간색을 다시 지나가면서 살짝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로 브러쉬 다시 한번 또르르 말아서 브러쉬에 묻은 양을 다 덜어주시고요. 붓이 틀어지지 않도록 중앙 딱 잘 잡아주시고 하나, 둘, 셋 위치 잡고 슉.
예쁜 마블링이 됐어요. 마블 선이 착착착 생겼습니다.
그리고 브러쉬 키친타올에 가볍게 닦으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살짝 레드를 묻혀서 간격을 나누도록 할게요. 모서리에서 조금 띄워서 3등분이라고 생각하시고 3분의 2 위치에서 샥 모아주시고요.
마블링 예뻐요.
이때 마블링의 두께가 일정한 것도 포인트입니다. 간격의 중심.
그리고 가장 끝쪽.
네, 한쪽하고 한쪽 하는 게 훨씬 편리하겠어요.
네, 이동이 크지 않아서 이게 간편하긴 한데요. 중심에서 좌우 간격을 똑같이 나누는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번갈아 가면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큐어링 하기 전에 선을 그리면서 혹시 번진 부분이 있다면 피부 잘 닦아서 깨끗하게 정돈해 주시고요. 핀 타입 램프로 또 고정을 시켜줄 건데 이 녀석들이 큐어링 되지 않도록 내 손으로 잘 막아서 큐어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손가락부터 하든 상관이 없어요.
그러네요.
엄지부터 약지까지 총 4개의 손가락은 동일한 개수로 흰색 4줄, 빨간색 3줄, 마블선 7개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요.
음.
소지는 보통 손톱이 이렇게 자그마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선의 개수와 마블링의 개수가 다르게 선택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죠. 저는 3줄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이 찍고 중앙 체크, 여기까지는 동일해요. 그 다음에 똑같이 무지개처럼 둥글게 그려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가운데에다가 딱 찍어볼 건데 그러면 왠지 빨간색이 엄청 넓게 느껴지실 거예요.
네.
그렇지만 우리 흰색이 많이 두꺼워지더라도 빨간색과 흰색의 두께를 꼭 똑같이 해주셔야 되고요.
네.
흰색을 너무 두꺼워지면 옆에 손가락이랑 비교가 돼서 얘가 안 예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얘와 얘가 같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손가락에서 흰색과 빨간색의 비율이 중요한 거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아, 네네.
해당하는 면에 대한 두께를 꼭 맞춰주셔야 합니다. 손톱에 비해서 두께가 두꺼워지더라도 흰색 선과 빨간색 선의 비율에 더 집중하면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흰색 그려주시고 마찬가지로 빨간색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지가 개수가 달라서 좀 헷갈린다고 말씀하시는데요. 너무 헷갈려서 좀 시험 중간에 실수를 할 것 같다 싶으면 차라리 소지부터 완성을 하시고 나머지를 진행하시면 얘가 이상하게 될 일이 잘 없어요.
아, 그래요? 아, 네네.
마블도 총 5줄만 들어갈 겁니다.
아, 네. 한 줄,
중앙을 기준으로 그리고 가장 모서리에서 한 줄.
한 줄, 또 모서리에서 한 줄.
그리고 우리 많은 분들이 연습을 하시다 보면 붓끝이 이렇게 살짝 갈고리처럼 휘어 있죠.
네. 휘, 네, 네네.
이걸 무시하고 그리시다 보니까 선이 삐뚤어지는 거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이게 옆으로 간 채로 그리시게 되면 선이 마찬가지로 이렇게 곡선이 그려지니까 이 휘어진 부분이 아예 위로 올라가거나 아래로 휘어지도록 이렇게 그리지 않게 세우시거나 눕혀서 이 날렵함으로 그려주시면 훨씬 예쁘게 모양이 나옵니다.
맞아요. 네네. 네. 음.
위치 잡고 마블링 닦고 위치 잡고 이렇게.
됐네요. 어우, 예쁘다.
네, 마찬가지로 핀 타입 램프로 큐어링 해주시면 됩니다.
네.
굳혔으니까 우리 이제 큰 램프에 30초 고정해주시고요. 큐어링이 되는 동안 우리는 또 무엇 하느냐? 클린이죠. 이때 붓을 잘 세척을 해놓으셔야 다음 시간에 나올 젤 연장이 혹시 나오면 이 브러쉬를 깨끗하게 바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 붓이 집에 갔을 때 망가져 있지 않습니다. 탑젤을 이용해서 엄지손가락에서부터 차근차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할 top gel은 non-wipe 타입의 top gel이고요. 점도가 너무 끈끈한 top gel을 쓰셨을 때 시험장에서 이렇게 빨리빨리 발라야 되는데 시간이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점도가 좀 촉촉하게 잘 발리는 top gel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옆에서 보았을 때 선을 각각 각각 그렸기 때문에 울퉁불퉁 울퉁불퉁 하지 않도록 매끈하게 잘 나오게 마블링을 커버를 해주시고요. 앞선 잘 도포해주시고 꼭 잘 치워놓고 핀 타입 램프로 고정. 사실 저희 수강생분들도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이거예요. top gel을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각큐어 없이 쫘라락 발라놓고 램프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네, top gel은 특히 묽은 걸 많이 쓰시니까요.
네. 네. 막 흐르겠다.
촉촉하게도 발라야 되겠고 그러다 보니까 피부에 넘쳐있는 경우가 정말 많았었어요.
참, 이럴 때 핀 타입 램프 쓰는 게 굉장히 유용하네요.
네, 맞아요. leveling 딱 잡히면 바로 고정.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미작을 내시는 게 이 부채꼴 마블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 미작이 top gel이 큐어링이 안 됐을 때에도 사실 미작이 나오게 되거든요. 미완성으로 판단되지 않도록 한 손가락씩이라도 잘 고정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 큐어링 해주시고 이번엔 큰 램프에 60초. 자, 이렇게 해서 부채꼴 마블링이 완성되었습니다.
아, 수려합니다. 정말 마음에 드세요, 모델님?
네.
어떻게 합격할 것 같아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laughs> 여러분, 핀 타입 램프 잘 사용하셔서 시간도 많이 단축하시고 합격하시기를 기원합니다.
<laughs>